언니 엑스맨. 아, 잠시만요.
여러분, 저는 6호고요. 저는 댄스의 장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
그러면 시범 보여주세요. 음악 주세요.
여러분 다 같이.
아, 이거 뭐야? 아, 깜짝이야. 벌레인 줄 알았어.
원래 이런 엑스맨 보면은
아, 앞에 이렇게 서 있어줘야 돼, 알죠?
사람.
알죠, 알죠?
알지? 이런 거
모르지 않지.
규련이가 규련이.
뭔 줄 알아.
언니 되게 꾸물꾸물거리면서 걸어가야 돼.
뒷짐 지고 이렇게. 아, 음악 주세요.
아, 누굴 고를까? 아.
섹시 퀸이 왔다. 그녀.
섹시
이름 박지원.
키가 똑같아. 키가 똑같아요.